자, 여러분은 아마 당찬 마음으로 녹음도 하고 커버 영상도 만들고 파이팅 있게 음악 해야지 하면서 레코딩 장비들을 구매하셨을 겁니다. 그쵸? 근데 지금부터 뭘 어떻게 해야 하지 하는 그런 상황이시죠? 혹은 잘 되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아, 이게 맞나? 하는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생기고 있을 겁니다. 처음에 딱 큰맘 먹고 시작하려고 하는 포부가 어려운 레코딩의 세계를 겪으면서 막 꺾이려고 하잖아요. 예, 저도 똑같이 아, 이게 뭐야, 하나도 모르겠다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으로 보컬 녹음, 커버 영상 녹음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끝까지만 딱 봐주세요. 잘 모르겠다, 진짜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만 돌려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만약에 장비는 샀는데 연결하는 방법을 모르겠고 아직 연결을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영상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이걸 먼저 보고 이 영상을 봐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레슨 영상으로 가보시죠. 자, 제일 먼저 큐베이스 내에서 세팅을 한번 잡아볼게요. 자동으로 잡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아닌 경우도 있으니까 우선 세팅 값을 잡고 다음 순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맥을 사용하고 있지만 큐베이스는 맥과 피씨 둘 다 똑같은 시스템으로 돌아가니까 차이는 없습니다. 자, 첫 번째 큐베이스를 켜야겠죠? 저는 큐베이스 십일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Create Empty를 누르시고요. 여기서 맨 위에 상단에 스튜디오가 있어요. 스튜디오 누르고 스튜디오 셋업으로 들어갑니다. 다음에 여기 오디오 시스템에 들어가서 에이씨오 드라이버에 내가 사용하고 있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세팅을 맞춰줍니다. 만약에 여기 내가 사용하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뜨지 않는 경우에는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맞는 드라이버를 따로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 주셔야 합니다. 설치만 하면 되는 거니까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잡았다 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바로 아래 창에 여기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뜰 겁니다. 여기 눌러보시고 컨트롤 패널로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 여기 버퍼 사이즈라는 게 뜨는데요. 버퍼 사이즈는 삼십이, 육십사 정도로 맞춰줍니다. 육십사로 맞출게요. 저는 이 정도로 맞춰주게 되면 여러분들이 노래를 하실 때 불필요한 latency는 생기지 않을 겁니다. 이 latency라는 거는 내가 아 라고 했을 때 뒤늦게 아가 들리거나 뭐 그런 현상을 얘기해요. 자, 오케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프 사를 누르셔가지고 인풋과 아웃풋이 제대로 잡혀 있는지 확인합니다. 저는 지금 인풋 창이고요. 스테레오 in, 옆에 나의 오디오 인터페이스 세팅되어 있고 left에 마이크 라인 일, right에 마이크 라인 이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아웃풋 들어가서 이제 저는 이제 control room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 스테레오 아웃에 여러분들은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잡혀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 세팅인데요. 이게 안 돼 있으면 또 중간에 뭐가 안 됩니다 라고 할 확률이 높으니까 꼼꼼하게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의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어디가 어디에 연결돼 있고 어디에 어디 신호를 받을 건지 fix를 해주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똑바로 되어 있는지 아닌지 체크가 끝났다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주제 두 번째입니다. 그룹 트랙을 만들 거예요. 이 그룹 트랙이라는 친구는 우리가 앞으로 만들 보컬 트랙들을 전체적으로 총괄해주는 좀 반장 같은 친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군대로 치면 분대장 같은 역할이죠. 자, 이쪽에 비어있는 공간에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고 Add Group Track. 자, 여기 Configuration은 input, 오디오 아웃풋은 스테레오 아웃. 네, 저기 input 요쪽에는 그냥 모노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마이크가 하나니까 이름은 보컬 그룹이라고 지어보겠습니다. 자, Add Track을 눌러줄게요. 그룹 트랙으로 묶어서 작업을 해주게 되면 씨피유 resource를 적게 잡아먹기 때문에 행여나 컴퓨터 사양이 좋지 않더라도 쾌적한 상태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개꿀이죠. 이 그룹 트랙 내에 있는 친구들은 모두 이 친구의 지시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새로운 시도하지 마시고 그냥 시키는 대로 일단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똑같이 안 하고 안 된다고 하지 말기. 다 되었으면 다음 단계로 가겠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세 번째입니다. 보컬 트랙을 만들 거예요. 여기 빈칸에 오른쪽을 클릭을 해가지고 Add Audio Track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요런 창이 뜰 텐데 오디오 input은 마이크 일 번, 네, 혹은 뭐 left, 그리고 아웃풋은 스테레오 아웃이 아니라 보컬 그룹, 아까 만들었던 거 있죠? 보컬 그룹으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보컬 트랙 이름은 그냥 보컬이라고 할게요. 하고 카운트는 네 개 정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Add Track을 눌러줄게요. 자, 여기까지 그대로 잘 따라하고 계시죠? 낙오하지 마시고 다 되었으면 다음 단계로, 어렵다면 다시 하셔야 됩니다. 자, 큰 주제 네 번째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있는 소스를 그대로 녹음하시게 되면 소리가 뭔가 좀 밋밋할 거예요. 노래하는 맛이 조금 안 난다고 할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effect들을 간단하게 걸어줄 텐데 솔직히 큐베이스 살 때 기본 plugin들만으로는 약간의 한계가 있습니다. 이걸 보완해줄 plugin 두 가지를 지금 소개해드릴 텐데 이거는 그냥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세요. 여러분이 컴퓨터 음악을 접게 되는 그날까지 아마 거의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 사용하게 될 plugin들입니다. 각 plugin들의 가격은 개당 삼십오 달러 정도로 그냥 술 두 번 정도 안 드시면 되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성능은 충분히 보장하고요. 구매를 추천하는 plugin은요, 웨이브스 회사의 RBox RVerb입니다. 르네상스 복스, 르네상스 reverb인데요. 컴프레서와 reverb, 이 공간계 effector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솔직해져 봅시다. 컴프레서랑 reverb에 대해서 지금 막 엄청 자세하게 알고 싶으세요? 제 생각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냥 편하게 노래할 환경을 만드는 게 현재로서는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plugin들을 받아서 사용만 하신다면 시간을 정말 너무너무 아낄 수 있으니까 일단 지금 사봅시다. 구글에 웨이브스라고 검색하시고 여기 위에 뜨죠? Product에서 plugin, 다음에 All plugin으로 가셔가지고 R E N A I 라고 치면은 여기 르네상스 복스, 르네상스 reverb가 있어요. 요거 두 개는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요거 두 개 정말 최고예요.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주 적절하게 노래하기 좋은 값으로 이미 맞춰져 있으니까요. 그냥 삽시다. 아, 저는 뭐 이 회사에서 돈 받은 건 아니고요. 네, 저도 그냥 씁니다. 딴 거 사지 마시고 그냥 이거 삽시다. 아시겠죠? 네, 사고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 주제로 네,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아까 만들었던 그룹 트랙에 여기 insert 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보컬 그룹 트랙을 클릭하시고 왼쪽을 보시면 여기 insert라는 창이 있을 거예요. insert의 맨 윗부분, 이 부분 있죠? 여기 빈 공간을 클릭하시고 아까 우리가 받았던 RBox를 걸어볼 거예요. 여기 검색창에 RBox라고 치면 모노 스테레오가 뜨죠? 저는 스테레오로 쓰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뜰 거예요. 그리고 아무것도 손대지 마시고 여기 중간에 여기 숫자 쓰는 데 보이시죠? 여기를 마이너스 십일 혹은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삼 요 정도로만 맞춰주세요. 그럼 모니터 채널을 열었을 때 여러분들이 노래할 때 잘 안 들리던 목소리가 좀 더 선명하게 쫙 하고 들릴 거예요. 진짜 시원하게 빡 들릴 겁니다. 이때 마이크 gain은 한 이십에서 삼십 사이 정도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reverb를 만들어 줄 거예요. 여러분 코너 가가지고 이렇게 막 울리는 소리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reverb인데 요 생목소리로 녹음을 하다 보면 뭔가 좀 느낌이 안 나잖아요. 좀 더 기분이 날 수 있게 reverb 트랙도 하나 만들어줘 보자고요. 이제 여기 트랙 중에 이쪽 부분에 비어있는 공간에 오른쪽 클릭하시고 Add Effect Track, 여기 에프엑스라고 적혀있는 게 보일 거예요. 눌러주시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RVerb 스테레오가 이미 걸려있는데 effect 옆에 눌러서 검색창에 R V E R B 치면 아까 받은 RVerb가 나옵니다. 요거 세팅 그대로 두시고 Add Track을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는 딴 거 할 거 없습니다. 끄시고 보컬 그룹 트랙을 눌러주시고 밑에 insert 밑에 보면 send라는 게 있어요. Send를 눌러서 여기 비어있는 공간에 클릭하시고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RVerb 스테레오가 보이죠? 이걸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맨 왼쪽에 이렇게 activate 어쩌고 저쩌고가 있어요. reverb 킬 거야 말 거야 물어보는 건데 이걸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활성화가 되죠. 이거를 한 뭐 대충 한 요 정도, 저는 한 요 정도 쓰는 편이에요. 마이너스 십이 요 정도. 자, 그럼 send로 이렇게 리버브를 걸었어요. 저도 이 세팅 정도로 녹음을 하거나 레슨을 하는데요. 크게 불편함을 느낀 적은 없습니다. 그룹 트랙에 걸려 있으니까 노래를 직접 부를 때도, 에, 끝나고 모니터 할 때도 엄청 편하겠죠. 여러분 시키는 대로 잘 하고 계시죠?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돌려가면서 다시 하는 겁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아까 트랙 네 개를 만들어 놓은 것 중에 맨 마지막 트랙에 모니터 버튼을 켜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모니터 버튼을 노래할 때 켰다가 뭐 노래 끝나고 모니터 할 때 다시 끄고 이렇게 번거롭게 할 일이 없어요. 여기는 모니터 채널로 열어놓고 여기서 녹음을 계속 받으면 되거든요. 그럼 모니터는 계속 되고 노래도 계속 불렀다가 들었다가 할 수 있겠죠. 이게 은근히 노래 연습하거나 녹음 작업을 할 때 모니터 버튼을 껐다가 켰다가를 반복하는 게 생각보다 이 짜잘한 시간 낭비가 되게 심하거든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엠알을 올려놓고 볼륨 조금 줄여주고 적당한 볼륨을 찾으셔가지고 노래해서 결과를 만들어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노래 연습, 녹음 연습, 커버 영상 녹음을 만드는 과정에 아주 기본적인 시스템을 만드는 작업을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최대한 쉽게 설명한다고 했지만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분명히 안 되고 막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당연히 처음이니까 잘 안 되고 답답할 수 있거든요. 그치만 너무 빠르게 포기하지 마시고 제 영상 보면서 차근차근 하나씩 따라오다 보시면 해결될 겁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일시정지도 해보고 돌려보기도 해보고 천천히 차근차근 하나씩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여튼간에 파이팅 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아, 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